네, 고려대학교 교육학과의 조대연입니다. 네, 교육대학원 기업교육전공에서 주임교수 맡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이제 ATD 메가 대표단으로 이제 4년째 코디네이터 교수로서 참가하고 있습니다. 네, HR 부분에서 뭐 가장 큰 컨퍼런스 중에 하나고요. 특히 HRD 쪽에서는 이제 독보적인 그런 컨퍼런스고, 매년 10,000명 이상의 참가자들이 이제 참여를 하고 있죠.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300에서 400명 정도 매년 참가를 하고 있는 아주 큰 규모의 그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기조강연 연사를 오바마 전 대통령이 담당하게 됐다는 것. 이 점은 사실은 작년서부터 계속 홍보를 해왔고 또 아주 큰 그런 이벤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 ATD가 이제 ASDD에서 ATD로 전환된 지가 올해 이제 4년째가 돼요. 작년까지 3년 동안은 talent development에 대한 그런 논의보다는 어떤 이런 것을 하면, 즉 HRD 전략을 구현을 하면 talent development 될 것이다, 이런 결론을 얻었거든요. 이런 쪽으로 이제 얘기를 진행했었는데, 올해에는 그런 talent development에 대한 좀 더 심도 있는 논의, 이런 것들이 이제 전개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주로 보는 것은 최근 한 2, 3년간 leadership development 쪽, 그 다음에 이제 smart device와 연계돼서 learning technology 쪽, 이런 쪽들이 강세였어요. 그런 강세들이 올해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이 개인적으로는 궁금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사전학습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이제 매년 300개 이상의 세션들이 발표가 되는데, 현지에서 본인이 들을 수는 없어요. 보통 이제 많이 들어봐야 10개에서 12개 사이의 세션을 이제 들을 텐데, 그 300개에서 10개에서 12개 세션을 골라내는 것 자체, 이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런 걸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이제 코디네이터 교수들은 최근 HR 트렌드하고 이제 맞는 그런 세션들을 이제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추천 세션도 한번 활용하실 필요도 있고요. 또 컨퍼런스 기간 동안에 어떤 세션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분위기, 슬로건, 또 플랜카드, 그다음에 유인물, 매일 또 아침에 그 ATD 그 신문을 발행을 해요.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많이 접했던 wording들, 많이 접했던 표현들, 이런 것들을 이제 학습하시게 되면 전반적인 올해 ATD 컨퍼런스의 흐름을 잡는 데 아주 유용한 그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체 일정이 이제 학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이제 그 학습도 어떤 공식적인 학습도 있고, 또 informal한 학습도 있고, 뭐 어떤 네트워크를 통한 학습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학습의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이 우리 메가 넥스트 ATD 대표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고 있고요.
또 외부기관 벤치마킹이나 특강 시에 이제 동시통역을 제공해서 즉각적으로 어떤 상호작용할 수 있는 강사와 또는 발표자 간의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또 우리 코디 교수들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연수단과 함께 하는 것이 특징인데, 그 함께하는 이유는 그 컨퍼런스 기간에만 어떤 질문이나 어떤 그런 그 논의, 토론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공항 출발할 때부터 또 공항에 올 때까지 계속해서 HRD 또는 어떤 교육훈련 또는 학습 또는 HRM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참가자들 간 또 코디 교수와 함께 고민하고 공유하고 또 성찰하는 그런 기회들을 기간 내내 가진다는 것이 우리 mega ATD 연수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우리 연수단의 참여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저는 ATD 가기 전에 그 ATD의 모든 그 키워드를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 이제 키워드 분석한 결과를 발표할 거고요. 제가 미리 사전에 공부했던 것과 또 현장에서 보고 들은 것 이런 것들 종합해서 핵심적인 트렌드를 좀 잡아나가고 그 트렌드를 구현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들 이런 것들을 좀 잡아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사후 debriefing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